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흔들렸던 엔비디아는요, 한 주 동안 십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는데 이 에이아이 산업에 대한 우려가 다소 좀 완화가 되자 시장의 풍부한 유동성 다시 한번 빅테크로 유입이 됐는데요. 그래서 이번 주 흐름이 더욱더 중요해 보입니다. 특히 이번 주는 이 분기 증시에서의 분기점이 될 한 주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 뭐 사월도 어느새 막바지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고 사월도 이제 이 거래밖에 안 남았잖아요. 여러분들은 사월달 마무리 잘 할 수 있도록 이틀간 한번 화이팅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HL만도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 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한번 세워보시고 이 사월달 가기 전에 또 특별한 이벤트와 함께 선물 준비했으니까 꼭 한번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주가의 흐름이 이렇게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사월 십구일날 저점 찍고 난 이후부터는요, 다시 한번 상승 흐름으로 가더니 이렇게 최근에 오히려 파란불 켜진 이후에 오늘 갑작스럽게 갭을 띄워주면서 장대 한번 나와주는 가운데 십칠 점 육사 퍼센트나 크게 급등하면서 거래량 실린 장대 양봉으로 종가 마무리를 했는데요. 자, 삼만 팔천삼백오십 원으로 마감하는가 싶었더니 시간에 다시 한번 상승하더니 최종적으로 볼 때 삼만 팔천사백오십 원으로 최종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갑작스럽게 크게 오르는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질문들을 주셔서 영상 준비를 했는데요. 특히 오늘 보니까 이 매동 자체가 오늘 수급 굉장히 좋습니다. 개인은 오히려 마이너스 구십만 천칠백칠십칠 주로 팔고 나갔지만 반면에 자, 기관에서는 오히려 십오만 구천사백 주, 자, 그리고 또 외국인은 플러스 칠십오만 삼천육백팔십구 주나 매수하면서 지금 거래량 급증했다는 거죠. 특히 이 바닥권에서 대량 거래 나왔다는 점, 이 얘기는 뭐다? 강한 상승 추세 신호입니다. 특히 이 바닥권 대량 거래 터진 양봉은요, 바로 강한 추세 신호거든요. 그래서 금일에 이 외인과 또 기관의 쌍끌이 매수, 순매수 속에서 이 바닥권에서부터 대량 거래 터지는 가운데 이렇게 큰 장대 양봉이 발생하게 된 겁니다. 이제 여러분 보세요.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조정시마다 분할 매수 관점을 가져야 될 종목이면서 뭐 주봉이나 월봉 차트 보시면 전혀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주봉 또 월봉 보이시죠? 이제 앞으로 올라갈 일만 남았거든요. 다시 일봉으로 돌아와서 자, 이렇게 흐름상 여러분들 당연히 이제 장중에 급등 시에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요.
자, 뭐 하루 이틀 음봉 조정 시에도 분할 매수하시는 게 저가 매수 방법입니다. 특히 바닥권 이렇게 일 차 추세 상승 파동은 보통 오십 퍼센트에서 자, 백 퍼센트가 기본이잖아요. 정말 임팩트한 재료, 이슈 부각 시에는 단기 급등도 가능합니다. 특히 오늘 거래량도 이렇게 양호한 거, 오늘 개인이 매도한 거 빼고는 여러분 굉장히 지금 거래량 좋거든요. 사실상 시장이 정말 안 좋을 때는 오히려 실적주가 좋아요. 때문에 자, 지금 현대자동차와 또 기아 잘 가고 있고 자동차 관련주도 따라 올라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특히 오늘 거래대금도 괜찮았고요. 요즘 특히 시황이 좀 안 좋다 보니까 이 저평가 그리고 실적주 하나쯤은 지금 섞어 가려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야, 여기에 좀 결정적으로 또 주가를 크게 끌어올린 이유가 뭐다? 자, 중국의 자, 이구환신 정책 유일 수혜 종목이라는 거죠. 자, 올해 특히나 십오조 원 수주 목표 사십 퍼센트 달성을 했고 국내 유일합니다, 여러분. 이 이구환신이 뭐냐? 바로 신제품 교체인데 이 중국의 이구환신 정책 수혜로 인해서 앞으로 외형적인 성장도 에이치엘만도가 크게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특히 한국 자동차 업종에서 이 중국의 이구환신 정책 수혜가 예상될 수 있는 유일한 종목이 바로 에이치엘만도거든요. 그래서 에이치엘만도가 지난 이십육 일 장 마감 이후에 올 일 분기 매출액이 자, 이조가 넘었습니다. 이조 천억 정도, 영업이익도 칠백오십육억, 전년 동기 대비했을 때도 각각 오 점 오칠오 퍼센트 그리고 칠 점 칠 퍼센트나 크게 증가한 추세로 전환 완전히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여러분 다시 한번 급등 나온 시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이제 나와줄 텐데요. 여지껏 에이치엘만도 확실한 정보가 없다 보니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 위해서 정확하게 얼마에 더 매수할지 또 매도할지 또 타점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이 정보를 좀 받아보고 나서 확인을 꼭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관련해서요. 오늘 이렇게 급등 나온 자리에서부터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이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특히 여지껏 혼자서 기사나 뉴스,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보고서 예측이나 감에 의존하셨더라면 이젠 아닙니다. 보다 좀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고 신뢰할 수 있는 이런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의 손실은 줄이고 반대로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자, 에이치엘만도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에이치엘만도의 만도라고 보내시게 되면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방법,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는 더 많이 흔들면서 올라갈 텐데 이때 구간 구간에서 여러분들 물량 뺏기거나 털린 일이 없도록 충분한 이 소통을 통한 피드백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자, 에이치엘만도 정보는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에이치엘만도의 만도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중국의 이구환신, 자, 새 제품으로 교체하는 이 정책으로 인해서 자, 유일하게 수혜를 입을 수 있는 종목이 누구다? 바로 에이치엘만도라는 거죠. 그래서 주가가 오늘 크게 급등을 했는데요. 올해도 일 분기 호실적 전망도 나와주고 있고, 또 중국의 노후 자동차 보조금 지급 정책에 힘입어서 이렇게 크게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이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요. 자, 에이치엘만도 중국의 보조금 정책 수혜 전망으로 인해서 올해 십오조 원 수준 목표에 지금 사십 퍼센트 말씀드렸고요. 이제 올해 중국 정부 정책으로 아마 내년 이후 고객사의 신공장 가동과 더불어서 저가의 전기차 생산으로 실적 가시성이 더 크게 높아졌습니다. 특히 에이치엘만도 같은 경우에 중국 매출 비중이 이십사 퍼센트거든요. 이 얘기는 한국 자동차 업종 가장 높아요. 특히 중국 매출이 지난해 이조 원, 그리고 향후에 이천이십팔 년도에는 무려 삼조 팔천억, 앞으로 한국 공장 매출 지난해 삼조 칠천억을 훨씬 더 크게 넘어설 전망입니다. 뭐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그럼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과연 남아있길래 다 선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실 거 아니에요. 안 그래도 지금 시장 환경 여전히 불안정하다 보니까 지금처럼 크게 급등이 나올지라도 한편으로는 불안하기도 하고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당장 판단하기 좀 어려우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상 이렇게 주가는 박스권 안에서 이제 바닥을 다진 이후에 크게 올라갈 일만 남았다는 거죠. 역대급 거래량 터져주는 가운데 시간에서도 올랐단 말이죠. 내일은 무조건 올라갑니다, 여러분. 이 상승 흐름으로요. 그래서 지금 자리로부터 내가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세력들의 움직임, 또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 그리고 반대로 악재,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돈이 이렇게 크게 들어오면서 확실히 추세를 잡고 올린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여러분 생각하시는 것보다 굉장히 긴 기간 동안에 추세를 유지하게 돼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믿고 가져갈 만한 정보가 그동안 없다 보니까 많이 힘드셨을 텐데 지금은 아닙니다. 충분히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이런 상승 재료가 확실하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에이치엘만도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에이치엘만도의 만도라고 남기시게 되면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 추가적인 피드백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특히 여러분들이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요, 망설이지 마시고 자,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따로 남겨놓으세요. 제가 그 내용 확인한 대로 자세히 또 답변 드리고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을 기점으로 좀 대박 나시고요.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자, 사월 가기 전 특별한 선물과 함께 이벤트 준비했으니까 바로 꼭 확인해 보시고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제 영상 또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자, 쭝교수의 또 봄맞이 구독자 이벤트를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사월 삼십일까지고요. 자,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은 일단 구독하신 다음에 문자로요, 이 급등주라고 남기시면 되는데, 특히나 이 문자 주신 분들 이제 무료 추천 종목 실시간으로 그리고 단톡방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보내드리기 좀 아쉬워서 이 추첨을 통해서는 총 열 분께 제가 스타벅스 또 기프티콘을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